아, 오버올림 뭐예요 이거? 오, 스킨 거대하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뭐 경비원이세요?
아, 아닙니다. 저는 이제 돈을 흩뿌리고 다니는 사람입니다.
팔씨름 경기가 시작 이미
돈을 뿌리고 다닌다고요?
네, 그렇죠.
아, 그럼 저도 저, 저한테 돈 좀.
아, 저 얼마 드릴까요?
한 오십억 정도?
저는요.
오십억?
예, 예.
오십, 오십억이 돈이었어요?
아, 아 그래요?
오십억이 돈이었나?
뭐지 이분? 아, 이 뉴페이스인데 어떻게 돈이 많으신?
네, 일단 그 돈이라고 칭하는 걸 드릴게요.
오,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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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쿨하게 주시네 이거를?
뭐 돈이 많으니까 그냥 드리겠죠?
돈을 많이 버는 법이 있나요 혹시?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인생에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투자자 같은 느낌이거든요, 제가.
아, 그래요?
네.
아, 예. 그럼 조금만 더 줄 수 있나요?
조금만 더요? 이번엔 또 적게야?
아,
그대로 줄 수 있는데 또.
아, 예, 그대로 좀 더 주시면 더 감사하죠. 아, 오버올림 뭐 패션직이에요?
얘들아, 하다가 이제 나왔습니다. 갠지님 혹시 그 버블제이님한테 용돈 받으시던 그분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예.
그쵸. 제가 이제 그 버블제이님 밑에서 다이소에서 일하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앞자리에 칠 번 떼면은 좀 피덩이거든요.
아, 그쵸. 제가 칠만 번대인데 돈이 많은 사람으로 좀 유명하거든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한 번 더 드릴게요, 그러면.
어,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갠지님. 아!
어, 예, 예.
갠지님, 그, 그 하나 말씀드릴 게 있거든요.
오버올림 왜요? 예?
정말 고의가 아니거든요.
뭔가요?
제 주인님이 빚이 있으시다고, 그 허니로님이라고 많이 친한 사이죠.
아, 로니는 또 아는 사이예요?
아니죠. 주인이죠, 거의.
로니 빚, 로니 빚 얼마인 줄 알아요?
얼마 있어요?
로니가 백오십억인데 괜찮아요?
백오십억이?
예.
아니, 갠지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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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아니, 운전을 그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아, 죄송합니다, 백호님. 아, 죄송합니다. 예, 진짜.
아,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예.
니마, 일로 와봐. 내가 돈 줄 테니까 그냥 가.
아, 네. 제 목적을 정확히 간파하셨네요.
오십억이면 돼? 일로 가.
네.
빨리 가.
주세요.
그래.
야, 씨.
아우, 감사합니다.
예, 백호님 좋은 알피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갠지님.
백오십억?
예, 백오십억 뭐 가능하신가요?
가능하냐니요. 오 분이면은 들고 오는 돈입니다. 방금 일단은 백억은 먼저 드리는데, 니론 누나가 말씀하기를 돈에 착오가 있을 수 있으니까 오십억은 남겨놓으시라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로니 어딨죠? 로니가 좀 오해하는 게 있는데 어제까지가 로니가 백삼십억이었어요. 오늘은 또 이제 이자가 올라가니까.
아, 이제가 올라갔어?
예, 그래서 백오십억. 예.
<laughs> 혹시, 혹시 갠지님 캐피탈인가요?
<laughs> 아, 예. 아, 제가 그거를 당부 드렸어요. 예. 이미 고객님들한테 다 당부를 드린 얘기고 그냥 갚는다고. 아, 따서 갚으면 되지 않냐 이래서 빌려준 겁니다, 진짜. 근데 목소리 진짜 좋으시네. 혹시 오버올림 여자친구 있나요?
아, 제가 여기 돌핀 서버 들어오게 된 이유가 시월 삼십일 할로윈 때 헤어져서,
아, 아, 실제 오옷이 여자친구가?
네, 오씨에서 헤어지고 돌핀 서버 들어왔어요.
혹시 뭐 맘에 드시는 여자분이나 뭐 그런 여자분 있나요?
<laughs> 아, 있었죠.
아, 있었어요 또? 아, 이게 돈 많고 재력 가시면 또 여자들이 줄을 설 텐데.
네, 그쵸.
그럼 한번 광장 쓱 한번 돌아보죠.
<laughs> 아, 저랑 연결되는 건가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슬쩍 한번 쓱 돌아보는 거죠 뭐. 이런 게 또 인연 아닙니까, 그죠? 돌았는데 갑자기 또 운명인정인 여자가 또 나타날 수도 있는 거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이, 음.
이렇게 또 목소리도 잘생기시고 또 이제 돈도 이렇게 많으신데, 음, 딱 하나 부족한 게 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떤 거요?
여자친구 없는 거.
갠지님 차 좀 내봐. 내가 돈 좀 줄게. 차 좀 내봐.
<laughs> 예. 아, 예.
아, 돈 줄게.
이런 분이 여자친구 없는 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내려봐.
돌핀 서버에 이거는 흠이에요, 흠. 진짜. 이런 분이 여자친구가 딱 있어야지.
아, 저기 사람 모여있네요. 딱 보니까 저 핫플레이스네. 저기 잠깐 기다리시면 제가 데리고 오겠습니다.
<laughs> 아, 네.
예.
갠지님, 근데 잠깐만, 우리 돈 받고 가야지.
예, 예. 아, <laughs> 돈이요?
아, 제가 드린 용돈은 갠지님 투자가 조금 되셨다면 전 좋겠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오버올림.
아, 뭐 저한테는 돈도 아닙니다, 이거는.
어, 잠깐만요. 저 좀 여기 내려주실래요?
네.
저 차에 가시면은 제가 금방 데려갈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저, 다로님.
어.
아, 다로야.
아, 이 자식이 갑자기 왜 반말을 해?
박다로. 박다로.
누구야? 어, 갠지님이네.
박다로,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잠깐 일로 와봐. 그, 내가 목소리도 잘생기시고, 돈이 엄청 많은 사람을 내가 데리고 왔는데, 대화 좀 나눠보라고.
아, 네. 뭔데요?
이조 자산가, 이조 자산가.
어, 어, 누구예요?
아, 진짜 뉴페이스인데 나 진짜 정말 처음 봐.
아, 이조? 아, 이조 좀 아쉬운데?
진짜 실제 이조 게임. <laughs> 아, 이조가 아쉽다고?
아, 왜냐면, 네, 그 사람이 삼 조 있어가지고, 이조 좀 아쉽네.
아, 이 양반이 진짜. 예. 아니, 그 사람은 돈을 못 주는 사람이잖아, 이 양반아. 아, 일단은 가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 이쁘게 내라고. 그 오버올림.
멋지네요.
안녕하세요.
아, 네,
자,
동명 씨 어떻게
안녕하세요.
오버올림 잠깐 차로 가시죠,
오셨어?
안녕하세요.
오버올림. 예. 아, 타세요, 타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차, 차, 차 이거 맞아.
아, 어, 어, 아, 다로야, 다로야. 웃음소리, 웃음소리. 아, 웃음소리, 웃음소리.
아, 이거 사인승차 맞죠?
아, 그럼요, 그럼요. 사인승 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아, 다로야, 왜 그래? 아니, 그 오버올림.
네네, 말씀하세요.
아, 저 친구가 목소리가 정말 이쁜데 오늘 약간 좀 그 감기에 걸려가지고 어, 기침을 계속하네, 기침을.
네. 아, 괜찮습니다.
음. 내가 알고 있는 여자 중에 목소리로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여자예요, 진짜.
안녕하세요.
예.
아, 네.
나이도 젊고.
사실 갠지님도 저 좋다 그랬는데 제가 쳤거든요. 맨날 열두 시에 뭐 하냐고.
아니, 다로가, 아, 다로가 오버올림이 연상 좋아한다 그랬죠?
네, 그렇습니다.
어, <laughs> 아니, 서,
저 서른이요.
아,
아니, 서른은 아니고 스물다섯, 여섯 정도 될 거야, 진짜. 예.
아니야.
정확한 날 잘 몰라서 일단은 뭐 얘기 좀 한번 해보라고, 진짜.
아, 다로님 혹시, 다로님은 팩션 혹시 있으신가요?
어, 아니야?
아, 실업자 이런 건가요?
아, 저 택시예요.
아, 저 가끔 이제 다로님 이제 택시콜 보이면은 이제 제가 받을게요.
그게 끝인가요?
아, 저는 이제 택시 이제
뭐, 이야기를 이어나가야 되는데 이게 뭔가요?
그게 아니라 좀 제가 좀 서툰 경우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 다로님, 아니요, 모술은 아닙니다.
네. 아, 혹시 모쏠이신가요? 그럼 연애 경험 몇 번 있죠?
한 번 있습니다.
한 번이요?
네.
어?
아, 이분이, 이분이 그 스물세 살, 스물세 살.
나이가, 아, 스물셋. 아, 스물셋이면 뭐, 네.
스물세 살에 이제, 어, 음.
네, 맞습니다.
누나라 불러?
아, 벌써 그렇게 선 딱 그어버리면, 아, 아, 아니, 아닙니다.
연상 좋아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좋죠, 누나.
네.
누나 혹시 돈, 음, 아, 좋지.
뭐라고 부를게? 이렇게 해도 돼?
누나, 근데 혹시, 누나는 혹시 돈 많은 남자 어떻게 생각해요?
아이, 누난 돈 별로 신경 안 써.
아, 이주 좀 아쉬운데?
진짜 실제 이주 게임.
없어도 되지.
그러면은 내가 돈 조금 쥐어줘도 돼?
어, 갠지님 잠깐 세워보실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안 그래도 지금 다 왔습니다. 첫 번째 데이트 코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또 놀이공원 이것도 명물이거든요. 또 돌핀서버 명물.
아, 그쵸.
수많은 사람이 또 싹 튀었던. 자, 주차 좀 하겠습니다. 예.
근데 여기 에이티엠기가 없네요.
아, 에이티엠기로 갈까요 그럼?
아, 다로님, 아, 제가 다로님 만나뵐 거 모르고 너무 쑥스러운 마음에
아, 에이티엠기
아이,
돈도 안 뽑았습니다.
잠깐 가, 가죠. 예.
죄송합니다.
혹시 전 재산이 어떻게 되시나요?
차 팔고 뭐 팔고 스킨들이 거의 일조 넘는 게 세 개 정도 있어요. 차량은 한 일 점 오조짜리 하나 있고요.
저 좀,
또 더 많네. 어. 아예 대략적으로 아까 어 대략적으로 그런 거고 뭐 상상 이상이지 지금 재산은.
아, 네. 그것만이 아니라 이제 동생한테 지금 한 육천이백억 하고 또 오천억 각각 하나씩 이래 되고 있습니다.
야, 씨. 아, 아, 아예 사장님 여기 한번 에이티엠기 있는지 한번 예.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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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을 거예요.
갔다 오세요 사장님.
잠시만요.
예.
예, 예? 어디서 저런 건물을 보았대?
아이, 잘해보라고 진짜.
좀, 어, 좀 멋있네?
그치. 음.
갑자기 좀 달라 보여, 사람이.
잘해보라고 진짜.
어.
멋있잖아. 저 스킨 처음 보잖아 지금. 저 스킨 없다고? 아, 없나봐요 에이티엠기가 여기.
아니, 근데 여기 에이티엠기가 있는 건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딴 데로 딴 데로 가겠습니다.
뭐 하는, 뭐 하는 거예요?
예. 편의점이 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씨.
아니, 없어요.
바로 어디 간 것 같은데 오버올림 바로 어때요?
다로님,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목소리는 어때요? 목소리 이상이 좀 혹시 있나요? 어떤 뭐.
아, 저 목소리 좋은 분 정말 좋아하죠. 근데 다로님 목소리는 정말 제 취향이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진짜요?
네.
아, 여보세요?
예. 야, 다로야, 그 너 목소리가 너무 마음에 든대.
응. 아, 진짜?
네.
왜 웃어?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어떻게 아니라 어, 진짜 마음에 든다는데?
아니요, 정말 진짜로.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진짜 이분.
아, 진짜요?
어.
네.
오버님 이상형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어떤 여자 좋아해요?
저는 일단은 소리 좋으신 분 정말 좋아합니다.
성격은요?
차분한 성격이 전 좋거든요.
아, 아 다로가 진짜 차분하지.
아, 제가 또 한차분 하거든요. 박,
쟤 거의 신사임당급이야 진짜. 어.
<laughs> 아,
저 꿈이 현모양처예요.
그치 그치. 어, 헬렌 켈러.
맞아요.
아, 근데 진짜 내가 아끼는 동생이긴 해, 다로가. 웬만하면 소개 안 시켜주거든요. 남자가 막 여자 소개해달라고 할 때.
아.
진짜 소개, 소개 안 시켜주는 편인데 오버님 딱 보자마자 잘 어울릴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음, 아, 그에 비해 저는 갠지님한테 해드린 게 아무것도 없는데.
아, 뭐 해준 게 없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진짜.
저는 그냥 빚만 갚았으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자, 일단은 뭐 카페 다 왔고요. 자, 내려보시고 뭐 아까 다로한테 뭐 용돈 준다 그랬나?
아, 네네, 맞습니다.
뭐 얼마나 주려고.
다로님 혹시 용돈 받으면 뭐 따로 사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아이, 저, 뭐, 아이, 그냥 저는 오버올림 마음이면 되죠. 뭐.
아, 마음만.
아, 근데 스킨도 잘 어울리네. 고양이랑 저거 호랑이. 어우, 뱃속에 들어가 있네 그냥. 싹 달라붙어 있는 거 봐 저거.
어, 이게, 이게 뭐죠? 뭐, 껌 먹으라고 뭐 주신 건가?
아, 아, 죄송합니다.
뭐지?
제가 그러면은
아니, 뭐 얼마나 줬길래 껌,
뭐?
동생 한 명 데리고 와서 한 오천억 정도 뽑아올게요.
껌이야?
잠시만요.
<laughs> 아, 잠깐만. 아, 다로야 너 얼마 받았길래 그래?
자, 동생 빨리 오라 할게요.
너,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잠시만요.
아, 다로야 뭐 얼마 받았길래 뭐 껌이야?
이거 이십억 뭐야? 이거 껌 먹으라는 거야?
아이씨.
야, 야, 너 빨리
아이씨 받았어?
이거, 이게 뭐야?
천억, 천억만 들고 와.
이거 장난하는 거야?
오케이.
한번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에이티엠기로.
예, 어디로, 어디로 갈까요?
아, 에이티엠기 어디면 좋습니다. 아, 이제 숙녀분 뒤에 타셔야죠.
예, 예.
아, 근데 <laughs> 질식, 질식하겠는데요?
아니, 아, 다루야, 아, 다루야, 기침은 마이크 끄고 해야 알았지? 어, 어, 아니, 다루가 그 감기에 걸려가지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루님 재채기 좀 많이 하시네요. 오늘 많이 아프신가요?
아, 네. 아까 Rewind 다시 재녹음하고 와가지고.
아, Rewind 불렀어? 오늘 또? 다루야?
빠꾸 먹어서 재녹음하고 왔어.
아, 빠꾸 먹었어, Rewind. 아, 오볼림 혹시 이세계 아이돌 아시나요?
빠꾸 먹었어.
아, 네, 그쵸.
예, 그거를 지금 또 다루가 녹음하고 있어요.
아, 다루님이.
네, 예. 살짝 부를 수 있을까요, 다루야?
뭐, 오버올림, 뭐.
아니, 아니, 또 기침 안 해. 어, 살짝 불러줘, 오볼림한테.
자신이 없어 늘 같은 곳을 바라보던 나의 좋아.
<laughs>
변한 세상에서 너만은 그대로 있어줘. You're my sunshine 갈 테니까.
따따따라라라 스탑. 어우, 잘 부르네.
아, 다루님 잘 부르시네요.
어.
아, 진짜 감탄이 금치 않습니다.
야, 어때요, 오볼림? 야, 다루가 노래실 많이 늘었네, 진짜.
아, 진짜 정말 잘 들었습니다, 다루님.
가성으로 불렀고요. 예.
오볼림, 그, 지금, 박다루 없는데, 어, 어떤가요?
네네, 말씀하세요. 네.
솔직한 느낌.
아, 저야 정말 좋죠. 근데 다루님이 밖에서 뭐 어떻게 하셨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루님이 저 눈앞에서 이제 챙겨주시는 것만 봐도 호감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지금 뭐, 호감도가 만약에 영부터 백까지 쓰면은 몇인가요, 지금?
이미 백 퍼센트 넘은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아, 뭐, 뭐 이미 눈에 뭐 하트가 두 개 달려있는 거네, 그럼?
네. 아, 네, 그렇죠.
아니, 뭐, 아니, 어디, 어느 점이 좋은 거예요? 저 양반이?
저 양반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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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루가?
아, 노래 부르신 순간부터 이제 차고 올랐죠, 벌써.
예. 어, 그러시구나. 아, 근데 진짜 괜찮은 여자예요, 진짜.
아, 그런가요? 근데 <laughs> 조금 충격적이었던 거는 일부러 돈을 적게 드렸거든요?
예. 예. 아, <laughs> 예.
심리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했는데, 껌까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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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루 왔네, 다루 왔네, 다루 왔네.
아, 돈 많으니까 뭐 상관은 없지만.
어, 다루야. 아, 다루야.
왜 이렇게 로딩이 길어? 로딩 길어. 에이, 개 같은 거.
아, 다, 다루야, 다루야, 다루야.
어, 안녕하세요.
어, 다, 다루야, 다루야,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오버님이 기다리고 있었어, 다루야. 어, 아, 다루야, 진짜 아까 잘 들었어, 노래, 진짜.
혹시 다로님 조금만 더 이야기 안 될까요?
아, 다루야, 괜찮지? 좀만 더 얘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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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잠시만, 나 지금 좀, 잠시만.
다루야, 그 키보드 혹시 삼보 컴퓨터야? 자, 일단은 뭐, 그 오늘, 뭐, 둘이 어, 어떠셨나요, 둘이?
아, 저는 정말 좋았죠.
아, 오버님 정말 좋았어요?
네.
다루는 어때?
어, 아, 나도 뭐, 괜찮지? 아, 그치.
잠깐 얘기 좀 해봐. 내 드라이브 좀 할 테니까. 나도 좀 퇴근해봐야 돼가지고 좀 있으면은.
다로님이랑 아직 그렇게 많이 크게 대화가 없었잖아요. 그쵸?
그죠?
이게 제가 진짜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다로님한테도 제일 비싼 스킨까지 드렸거든요. 제가 모든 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뭐 어떻게 된 거야? 다로한테 이런 날이 오나? 아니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어?
이제 갠지님한테 이제 빚도 좀 갚는 김에 다로님 용돈도 챙겨드리려고 제가 에이원이라는 차를 팔았어요.
아 진짜요?
어?
아니
어?
네, 삼천오백억 정도에. 저는 다로님이 마음만 있으시다면 좀 스박차고 스킨이고 다 팝니다.
아,
어떻게 김갠지?
아니 받아먹었잖아. 뭐 어떻게 할 거야? 어 아니
아니, 그냥 주머니에 꽂아 넣어주던데?
다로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지금?
어?
당황하지 말고 어떻게 할 거냐고 얘기를 한번 해보라고.
저에게 생각할 시간을 조금 주세요.
아, 저 얼마든지 기다려드리죠.
아니 지금 어떻게 보면 오버홀님이 지금 고백하는 거잖아 지금? 어 이미.
아, 아직은 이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직은 이, 그 약간 진짜 좋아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다로님이 기다리라고 하시니까 저도 기다려야죠.
근데 이게 첫날이니까 여자 입장에서 좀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음 다로가 약간 좀 컨셉이 좀 저래서 그렇지 착하거든요.
처음에 봤을 때 한눈에 딱 봐도 그런 스타일이셔서.
뭐야 이거 새로운 드라마인데 이거 좀?
뭐, 뭐야?
뭐야 이거 갑자기 뭐 어떻게 된 거야? 난 얘가 이럴 줄 몰랐어 진짜? 어.
나, 나도 내가 이럴 줄 몰랐어. 아니, 이거.
자, 아무튼 뭐 두 분 다 여기다 내려, 내려드리고
네, 고생 많으셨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저는 이제 슬 퇴근하러 가보겠습니다. 예. 오버홀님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예.
아, 저야말로 감사하죠. 혹시 여기서 바로 디컨 하시려고요?
아 저는 이제 주로 디컨하는 곳이 있어서 바로 바래다 주고.
잠시만요.
아 왜 왜 왜요?
우리 갠지님 마지막으로 제가 돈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아, 아니, 아니 또 마지막으로 아이 뭐 예.
아, 주지 마세요.
수고하세요.
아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오버홀님. 그 둘이 좀 얘기 좀 나누고 가라고 다로야. 다로야 이거 도망가지 말고.
응?
어 어떡하냐 저거. 쟤, 쟤 어떻게?
<laughs> 누나?
이,
괜찮아?
이,
<laughs> 아니, 왜 그래, 누나.
이, 이,
어 누나야 이제?
누나.
이,
<laughs> 누나?
이, 이, 뭐야!
누나. 누나, 내가 호감이 있어서 그래.
이, 과자 먹고 싶다.
과, 과자 먹고 싶어?
이, 과자 먹고 싶다.
누나? <laughs>
으, 과자 먹고 싶다. 젤리 먹고 싶다.
아니, 갑자기 차 내리고 왜 이래?
이,
<laughs> 차 내리자마자 저랬나봐. <laughs> 와 쑥스러워하네.
과자, 과자 먹고 싶다. 어, 뭐야?
오, 오, 업었어, 업었어.
어, 뭐야?
아, 누나 일로 와봐.
오, 업었어, 업었어.
<laughs> 누나 갑자기 확 변했어.
이, 이.